자, 그러면 1-3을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자, shell이랑 그 C3 AI랑 baker Hughes랑 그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랑 같이 Open AI 그 Energy Initiative라는 거를 같이 이제 launch를 하는데, 이게 그 에너지 전송 인프라에 대한 그런 ecosystem을 AI 관련해 가지고 뭐 이렇게 한다. 뭐 대충 그런 내용이에요. 메모를 하면서 해야 되겠죠? 이게 shell이랑 c3 ai, 그다음에 Baker Hughes는 뭐 안 쓸게요. 베이커 쓸까? baker hughes, 그다음에 MS 얘네가 참여하고 퀄컴까지, 퀄컴까지 같이 한다고 들었어요. 그러니까 얘는 제가 영문 이름을 모르겠어요. 얘네가 약어가 뭐더라? 약어 기억이 안 나네. OAI라는 거를 쓰기로 했어요. 이게 아이고, 채팅창이 어디 갔냐. 네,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Open AI Energy Initiative. 뭔가 스펠링 어색한데? I가 빠졌네. 아, 이거 I 순서가 바뀌었구나. 에이티브. 왠지 스펠링이 어색하더라. 그 다음에 Ecosystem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이래요. 정확히 기억이 안 나요. 그래서 앞에를 따가지고 OAI, 아니 OAI라고 해요. Initiative까지 해가지고 이런 게 있는데, 이거는 제가 디코에다가 비즈니스 와이어라는 거를 제가 갖다가 놨어요. 그거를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게 대충 어떤 거냐면은 그 어디냐? C3AI라는 곳에서 그걸 하잖아요. CRM을 하잖아요. AI 기반으로. 그 CRM을 바탕으로 뭐 이런저런 튜닝을 해서 하겠다. 그리고 그 튜닝은 그 마이크로소프트 애저라는 거를 그 기반으로 해서 하겠다. 뭐 그런 말을 하고 있더라고요. C3 쪽에서 하는 프레임워크를 바탕으로 해서 뭐 모니터링, 진단, 뭐 그다음에 어떻게 처리할 건지 이런 의사결정, 그다음에 예측 모델 뭐 이런 거 해서 운용 모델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에너지 쪽을 그 디지털로 포메이션 할 때 이거가 많이 부각이 될 것 같아요. 뭐 이걸로 해서 하는 게 뭐 있을까? 저도 정확한 내용은 몰라요. 저도 아까 잠깐 본 거라서. 밸브 제어 같은 거랑 그 다음에 이제 파이프 돌아가는 거, 그 다음에 펌프, 그 다음 펌프 이제 얘네들은 관리 포인트가 되게 많거든요. shell 같은 경우는 그쪽에서 수혜를 조금 입을 수 있고요. 베이커는 잘 모르겠고 이거는 어느 정도 C3 입장에서 굉장히 좋아요. 얘네는 신생업체다 보니까 그 AI, 얘네 이름이 뭐더라? 얘네가 AI 슈트였나? 이거를 제공을 하는데 이 CRM에 대해서 신뢰성이 많이 없거든요. 엄청나게 많이 쓰고 있는 그런 플랫폼이 아니다 보니까. 그래서 얘네가 성능 자신들의 이제 서비스에 대한 레퍼런스를 확보를 할 수 있으면 다른 곳에서도 쓰겠죠. 그러면 이제 얘네들은 이제 뭔가 하나의 사업 모델을 하나 만드는 거고, 제가 쉘을 계속 좋다고 하는 이유가 얘네는 되게 사업 전환에 있어서 되게 적극적이에요. 전기차 충전 인프라도 이제 독립적으로 굉장히 많이 깔았고, 탄소 포집에도 투자를 굉장히 많이 했고, 그다음에 인건비도 굉장히 많이 절약하려고 했고, 자산 매각도 굉장히 많이 했고, 그리고 천연가스에 대한 확보를 굉장히 많이 하려고 하고, 수소 모델에 투자를 굉장히 많이 하고, 그 다음에 풍력 이게 투자 지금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좋진 않은데 제 입장에선 풍력이.
뭐 이런 상황에서 이제 남는 부생가스라던가 아니면 천연가스 남는 거라던가 석유 남는 걸로 이제 포집해서 남는 그린본드 양만큼 뭔가 정제를 한다던가 그걸로 채굴을 해서 이제 뭘 한다던가 이런 것에도 쉘이 관여를 하고 있고요. 이런 입장을 가진 업체라서 저는 쉘을 굉장히 좋아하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산업 쪽에 직접적으로 뛰어드는 플랫폼이 지금 클라우드 중에 MS밖에 없어요. 뭐 그러다 보니까 MS가 이 시장을 먹게 되면 그 어마어마한 에너지 관리 시스템에 MS가 발을 뻗을 수 있다. 이거는 진짜 어마어마한 사업이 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시라고 별도로 따로 뺀 거예요. 저도 이게 아직 어떤 사업 모델을 가지고 뭘 할지는 모르겠고, 이제 이 상태에서 뭔가 퀄컴까지 붙는다 뭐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그 내용은 저도 지금은 모르겠어요. 그 베이커가 뭐 하는 애들인지도 정확하게 모르겠고, 얘네가 원래 밸브 라이프 사이클 관리해주고 뭐 그런 업체인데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같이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로 요약을 할 수 있고, C3에게는 신뢰성, 레퍼런스 확보, 그 다음에 MS는 어마어마한 에너지 시장의 사업개척, 이 정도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퀄컴 조사필요. 그래서 약간 요즘 테크 쪽 베스트 픽을 MS로 잡고 있어요, 저는. 제가 지금 애플 들어가 있긴 한데 애플도 들어가 있고 MS도 똑같이 샀어요. 이번에 번 돈 뺀 거랑 뭐 이런 거랑 그러면서 돈 빼면서 저는 다시 빅테크 쪽에다가 투자를 많이 하고 있어요. 아마존도 투자를 했고 퀄컴, 아니, MS도 샀고 애플도 샀고 그다음에 뭐 스노우 이런 것도 샀고 뭐 되게 많이 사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지금 빅테크의 돈이 어마어마하게 쌓일 수 있는 사업을 갖다 바치고 있어요. 다른 산업에서. 왜냐면 디지털 전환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요 내용은 꼭 조사를 개별적으로라도 해보시고 의견을 계속 나눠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굉장히 큰 사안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얼마만큼 수익을 뽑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요즘 빅테크 best pick, MS, 그 다음에 에너지 shell, 그 다음에 C3는 잘 모르겠어요. 가격이 높진 않은 것 같은데 얘네가 이거만으로 뭔가 특별히 괜찮은 이런 구독 모델을 가진다? 이런 건 잘 모르겠고, MS는 뭐 딴 데에서도 굉장히 좋다. C3는 제가 잘 모른다. 그냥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저거 주가가 또 멈췄네. 달라요. 엑슨도 아까 제가 얘기했지만 엑슨도 지금 청사진이 많이 변했어요. 그 안에서 정치적인 싸움도 있었고, 그 다음에 지금 임대 관련해서 문제도 있고, 그 다음에 사원들과의 그런 마찰도 굉장히 크고요. 지금 되게 이곳저곳에서 문제가 많이 터져 나오고 있는데, 이거는 쉐브론이랑 진짜 얘네 합병한다 그러면 다 해결되는 문제기는 해요. 그리고 얘네도 비전이 옛날 그 냈던 유출됐던 그 청사진과는 많이 달라진 모습으로 보이기도 하고, 실제로 투자도 그렇게 하고 있고요. 근데 에너지라는 게 그렇게 체질을 한 번에 개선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몇 년에 걸쳐서 조금씩 이렇게 바꾸는 건데, 왜냐하면 덩어리가 너무 크고 계속 파이프 돌아가고 산업이 돌아가야 되니까. 근데 지금 조금 대응이 늦죠. 얘네가 탄소를 20%를 줄인다는데 다른 데는 훨씬 많이 줄이고 있잖아요. 그럼 얘네는 그 줄인 거 가지고 20%가 그리고 24년? 앞으로 2년? 3년 안에 줄인다고 했던 양인데, 실제로 줄일 수 있을지도 미지수인데 그만큼 해서 수익이 충분히 날 수 있나? 그것도 모르겠어요. 엑슨이 딴 데보다 생각보다 단가가 높아요. 얘네가 문제가 조금 있어서 채굴할 때.
뭐 이런 거 저런 거 빼면 뭐 매각하고 빼고 뭐 그러면 좋아지겠지만, 뭐 배당을 지금도 고배당 유지를 하고 있고 애매하다, 그런 입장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쉘을 계속 사고 있어요. 자, 일단 여기까지가 3부입니다. 1-3.